당연히 뭐 할 생각을 해야 돼. 이게 안 보냐.
진짜 안 줬어.
뒤진다.
네? 네, 보고 있어요.
분수식이잖아. 뭐 할 생각해야 돼? 항상 분수식은 약분, 통분, 부분분수, 번분수식 뭐 이런 걸 생각해야 돼.
이거요?
약분이 되겠어 이게? 안 될 거 아니야.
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통분해야 되나?
그렇지. 통분할 때 분모끼리 어떻게 해?
곱해요.
곱하는 거지. 그래서 통분을 할 거야. 그럼 분모끼리 곱해야 된다고.
네.
그러면은 뭐가 돼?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의 합쳐 공식이니까.
탄젠트
됐어?
네.
응? 그럼 얘랑 얘랑 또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죠.
곱해야 돼. 근데 곱할 때 잘 봐봐. 자, 얘랑 얘랑 곱할 건데, 응?
네.
시컨트는 뭐야, 역수?
코사인이에요.
그럼 코사인 세타랑 시컨트랑 곱하면 뭐가 돼?
1이요.
1 돼.
네.
1 쓸게. 자, 그 다음 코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랑 곱할 건데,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뭐다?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분의 무조건 외우셔야 되고요. 이건 가장 기본이야.
네.
그래서 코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랑 곱하면 뭐가 남는다?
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남는데 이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됐어? 됐냐고.
네.
또 코사인 세타랑 시컨트 세타랑 곱했네. 그러니까 서로 역수관계니까 당연히 1 되겠고요.
1이요.
그다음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네.
그래서 얘하고 얘는 어떻게 돼? 날라가고 이제 얘가 남았는데, 우리가 육각형 공식 중에서
네.
탄젠트 제곱 들어가는 공식이 뭐가 있었지?
탄젠트 제곱.
사인 제곱 더하기
여기 있었어.
탄젠트 제곱 플러스 1은 그 세컨트, 아니, 시컨트 제곱이죠.
여기 있었다고. 여기. 탄젠트 제곱 시컨트 플러스 1은 시컨트 제곱 세타였단 말이야.
제곱 세타.
네.
그럼 탄젠트 제곱 세타는 뭐야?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말이야. 요거를 여기다가 쳐넣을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이걸 넣는 게 아니라 이걸 넣어요?
아니, 탄젠트 대신에 이걸 넣는다고.
아.
그럼 2 아니지.
사라지고 사라지고 2 시컨트 세타
뭐 2는 왜 나와? 아니, 분모만.
그러니까요.
아우 씨, 대화가 안 돼.
제곱이 있잖아요.
이게 제곱이잖아.
아, 1이죠, 1. 1이죠, 1.
아,
그러니까 1분이니까 답이 2라고.
아.
그쵸.
알았어? 책에는 이상하게 풀었다. 이 새끼들 뭐 어떻게 푼 거야? 몰라. 어쨌든
겁나 어렵네요.
이게 어렵다고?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야?
어쨌든 그거 다 외워야겠네.
그러니까 다 외워야 되네요.
아, 이건 이건 중3 때 나오고요.
나는 이제 단기 암기력이 뛰어나서 나는 괜찮은데.
중3 때 나오고 다시 고2 때도 나오고요.
너무 많이 좋아요.
여러 번 나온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알아야 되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이 탄젠트 제곱, 시컨트 제곱 나왔으면 이 공식을 떠올려야지.
근데 너 안 사라지냐?
오케이?
네.
이거 쓴 다음에 지우면 이거 사라져.
자, 다음 문제 봐봐. 한 문제 더 해. 1 플러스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1 더하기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1이 2분의 5래.
사인 세타분의 1 마이너스
네.
자, 역시 이것도 뭐 하고
통분.
통분해야죠.
싶어야 돼? 필수예제 4번이네.
통분.
통약.
자, 통분해주면은 분모는 뭐가 될까?
범.
얘랑 얘랑 곱하는 거잖아.
예.
합차 공식이네.
예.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지.
사인 세타 제곱. 네.
네.
이것도 나오자마자 아, 이건 뭐다 하고 좀 떠올라야 돼. 이건 뭐야?
제가 알아요.
뭔데?
말해. 코사인 제곱 세타.
그렇지. 코사인 제곱 세타지.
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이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 야, 어쨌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1이랑 얘랑 곱하면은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지. 1 마이너스 사인 세타고요. 더하기 또 얘랑 얘랑 곱해서 써야 되지.
네.
1 플러스 사인 세타고요. 그래서 어떻게 돼? 얘는 사라지네.
네.
오케이? 이게 2분의 5란 얘기인데, 자, 분모는 뭐랑 같다고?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2랑 같다고.
코사인 제곱.
이게 2분의 5란 뜻이야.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5분의 4,
5분의 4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가는 거야. 그러니까 5는 2 곱하기 4니까 뭐다? 5분의 4란 뜻이고요. 코사인 세타는 풀마 루트 5분의 4인데 뭔가 범위가 있을 것 같거든.
여기 범위가 있죠, 당연히. 예. 90하고
90에서 180.
자, 90도에서 184 몇 사분면?
180이고. 2, 4분.
2, 3.
2사분면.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를 지워버리고, 요건데 답이 없으면 뭘 찾아야 돼?
유리화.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인데 이거 유리화시킨 5분의 2 루트 5에다 마이너스 붙인 걸 찾으시면 돼.
5분의 2 루트 5.
네.
근데 이거 뭐예요?
오케이?
코탄젠트 세타죠.
아, 그거 하는 게 아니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코탄젠트 세타를 구하래.
네.
개귀찮네.
자, 이게 몇 사분면의 각이야?
2, 3, 2, 4분면.
2 사분면의 각이지. 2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루트 루트 5, 그러니까 루트 5고 여기가 이렇게 2란 얘기겠지. 이만큼이 세타란 얘기고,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1 되겠지?
네.
그럼 탄젠트가 2분의 1인데 역수니까 2가 되겠지? 2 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네.
오케이?
네.
밑에 확인 체크.
나중에 숙제로 해볼까요?
그렇게 합시다.
뭔 숙제야? 숙제는 지금 해.